와, 오늘은 정말 재밌는 마술을 모음집을 해볼 거예요. 지금 방금 끊긴 거는 그냥 카드 정리한다고 그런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와! 푹! 와, 신기합니다. 와, 모두 바뀌었어요. 와, 정말 신기해요. <laughs> 그리고요, 지금 이건 너무 티난다. 근데 솔직히 주마 작술쇼인 거. 그리고 오, 이거 뭐야? 너무 주마 작술쇼인데? 이거는 주마 작술 조작한 거 아닙니다. 이거는 주마 작술쇼가 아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사실 주마 작술쇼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마술이죠.
카드 마술인데.
그리고 이건 좀 너무 마술 같지가 않아요. 이거는 너무 주마 작술쇼 답습니다. 이때는 머리를 뒤로 한 다음에 카메라에 보이니까 안 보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맞고요. 네, 맞습니다.
이때부터는 애기 목소리가 너무 짜증나서 로봇 목소리도 같이 낸다. 야, 좀 조용히 하세요. 네, 좀 조용히 하세요. 아니, 좀 조용히 하라고. 지금 이거 조용히 안 하면 너 그냥 지워버린다 라고 했는데, 그래놓고 이 재미없는 영상을 살리려고 애기 목소리를 아직도 안 빼고 있다는 로봇의 썰이 있습니다. 네, 엄마 부를게요. 네, 어머니.
네, 아이를 잠깐만요. 영상을 멈춰보시면 지금 아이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죠? 마술하고 있어요.
여보, 그만하세요. 네.